다운스윙과 임팩트 그리고 팔로우스루 구간에서 머리축과 상체가 왼쪽으로 나가면서 앞으로 밀리면서 스윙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되면 볼 컨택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샷 방향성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축과 상체를 잡아주려고 연습을 하지만 본인 의도와 상관없이 흔들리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머리축과 상체가 움직이는 이유는 단순하게 축이 움직였느냐 안 움직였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체와 골반이 먼저 회전을 했느냐, 다운스윙에서 하체와 골반이 먼저 움직였느냐, 이 부분에서 차이점이 발생합니다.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하체와 골반이 먼저 회전을 하면서 먼저 움직이면서 다운스윙을 하면 하체와 골반이 앞으로 나가면서 상체와 머리축은 나갈 수가 없지만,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구간에서 하체와 골반은 멈춰 있고 상체와 팔로만 다운스윙을 시작하면 골반 부분은 접혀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하면 상체와 머리축이 왼쪽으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머리축과 상체가 많이 흔들리는 분들, 특히 앞으로 왼쪽으로 흔들리는 분들은 본인 골프 스윙에서 하체와 골반을 사용하고 있는지, 올바른 순서로 움직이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